아, 반갑습니다. 자, 어제 이제 이 우리가 이제 개법장 저 정구업진언부터는 개법장 진언은 모든 경전을 독송할 때 이제 그 우리가 이제 읽는 어? 진언이기 때문에 굳이 이제 천수경이라고 시작이라고 할 수는 없고, 이제 지난 시간에 이제 천수천안 어? 이제 시작이 됐어. 어? 이제 강대엄만 무의 대비심 대다라니 개청, 그래 개청이라 이제 내가 열어서 청한다는 이제 의미를 가지고 있어. 이제 대비 이제 관세음보살님이 우리에게 설하셨던 그 우주의 그 말씀이나 어떤 또 신앙의 그 말씀을 이제 이 대비주 어, 대다라니를 우리에게 이렇게 이제 어, 설하셨던 그 말씀을 우리는 이제 머리 숙여서 또 어, 머리 숙여 이제 열, 열어서 청하는 거야 이제. 어? 자, 오늘은 이제 계수 대비, 계수관음 대비주, 이제 이제 이 두 번째 개수란 말을 우리는 이제 이 지금 이제 우리가 불교라는 이제 이 천수경이라는 그 불교 안에 이제 신앙의 안에 이제 이 법을 설해야 하기 때문에 이제 종교적인 이제 그 관점에서 이제 계속 설할 겁니다. 자, 이제 계수라는 말이 이제 이건 그 굉장히 중요한 말이야. 계수가. 계수관음 대비주. 우리가 단순하게 그냥 염불을 하는데 계수란 말을 이제 그냥 쉽게 흘러버리지만 이 계수는 모든 종교의 예의에, 종교 예의에 가장 절실하게 기본이 되는 그 이 말씀이야. 계수란 말이. 이 계수는 이제 보통 계는 이제 상고할 계자라고 해서 항시, 항시 머리를 수그린다. 어? 관음보살님에게 이제 관음보살님에게 항시 머리를 수그리면서 우리 종교적인 신앙의 이제 그 대상으로, 어? 또 스승으로서 또 그런 여러 이제 그 종교적인 관점에서 항시 머리를 숙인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 이 계수는 또 이제 옛날에는 그 오래전에, 오래전부터 아홉 가지의 가장 지극한 이제 예의가, 예의의 범절이 있단 말이야. 그 중에서 항시 내가 무릎을 땅에 대고 머리를 또 무릎을 땅에 대고 머리를 어? 땅에 대서 가장 예의를 표하는 그 절법이 이제 계수예법이라고 써. 계수예법. 그것이 요새 말로 하면 이제 오태, 오체투지의 그 예법이라면, 그것을 이제 보통 내가 어떤 이제 이 시작할 때 칠십칠 회를, 어? 칠십칠 회를 저, 개수를 하고 나서 이제 이렇게 원래는 해야 되는 이제 이 진짜 이 종교적인 예법이야. 이 개수라는 것은 관음보살님 앞에 내가 무릎과 머리를 땅에 조아리고 일흔일곱 번을 조아리면서 이제 청하는 것이야. 관세음보살님에게 이제 어떤 가장 기본적인 신앙의 이제 출발점이 되는 그런 이제 그 의식을 우리가 이제 개수 관음 대비주라고 했어. 그러니까 이 관음 대비주, 관세음보살님의 대비, 관세음보살님이 우리에게 설하시는 그 말씀이 곧 이제 대비주, 대비주다 이 말이에요. 어? 이제 내가 이제 정구업진언에서 내 말이 어떤 어? 말이 진언이 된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관세음보살님이 하시는 그 말씀, 우리에게 들려주는 그 말씀이 우주의 어떤 작용이나 소리, 또 보고, 어? 이 간하고 이제 또 이거는 또 듣는 모든 관세음보살님이 행하시는 모든 것이 대비주가 된다 이 말이야. 중생을 이익되게 하기 때문에. 어? 단순히 대다라니, 어? 뭐 신묘장구 대다라니 이것만 의식하는 것이 아니라 일상적인 우리가 그대로 이 세상이 우주가 그 나는 소리가 다 관음보살님의 대비주와 같은 거야. 그래서 항시 우리는 그 어떤 관세음보살님이 항시 우리한테 이제 이렇게 직접 친히 보여주시는, 보여주시는데 우리는 그것을 이제 모르고 있는 거야. 어? 어떤 지나가는 풍경 소리, 바람 소리, 물 소리, 새 소리, 자동차 소리, 어떤 뭐 어? 이렇게 우리에게 들어, 들려오는 모든 소리는 관음보살님의, 관음보살님의 대비주와 같은 거야. 따로 이 대비주를 이렇게 뭐 진언을 외워서 어 뭐 종교적인 입장에서는 이제 그분들의 말씀을 더 이제 함축시킨 것이 우리가 진언 다라니 이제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할 수가 있지만은 이제 더 폭을 넓게 이제 보아서는 모든 소리가, 모든 소리와 빛과 소리, 음, 모든 그런 것이 다 관세음보살님의 작용이라 보면 돼. 어? 그래서 가장 그게 중요한 거란 말이야, 우리가. 그래서 원력 이제 개수장, 개수관음 대비주, 원력 홍심 상호심이라고 그랬어. 원력. 그러니까 관세음보살님의 그 원력이 중생을 이익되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끝이 없어. 홍심, 넓고, 어? 그 마음이 이로 이제 그 관세음보살을 이제 보통 보문시연이라고 했어. 어떤 문이 없어. 문이 없이 우주 자체를 다 나타나는 그 말씀, 그거를 보문시연이라고 그런 거야. 어, 나타나는 모습을. 그러니까 우리가 원력홍심, 상호심. 상호라는 것은 뭐냐면 모든 우리가 삼라만상 보이는 그 자체가 다 상호거든. 보이는 그 모습이.
그 모습 속에서도 그 우리에게 어떤 이제 보여주는 것, 모든 그것을 마음속에 시, 심의 작용을 하는 거야. 관세음보살님의 작용을 하는 거야. 심이라는 것은 뭐냐면 가장 이제 그 우리가 보여지지 않, 그 어떤 눈으로 보여주지 않지만은 그 작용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 뭐 삼라만상 모든 것이 관세음보살의 원력바다와 원력, 어? 그 넓은 우주적인 그런 마음에 우리에게 분명하게 전달을 해 주시는 거야. 근데 우리는 그냥 단순하게 이제 에고의 나로서 보니까 그것을 관음보살님의 모든 작용을 그냥 이렇게 보, 바로 보지 못하는 이제 그런 누를 변화, 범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관세음보살님이나 어떤 불보살님들은 계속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야. 그냥 어? 원력공심, 상호심. 계속. 근데 우리는 이제 이 신앙의 모태로서 항시 마음속으로는 계수를 하고 있, 계수를 해야 돼. 항시. 존경하는 마음을 항시 가져야 돼. 그러면서 최고의 예를 다해서, 어? 예를 다해서 우리가 관음보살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어? 계수 관음 대비주, 어? 대비주 말 그대로 자비로운, 어? 그 또 우리에게 가엾이 여기는 우리에게 그 대비의 그 심주를 우리는 분명하게 듣고 자각을 해야 되는 입장이 있는 거야. 그래서 이 세상 모든 삼라만상의 원력공심 상호심이라 모든 삼라만상에 보이는 모든 것이 다 관음보살님의 상호요. 어? 따로 있는 것이 아니야. 우리가 이제 관세음보살, 우리 잣대로 관세음보살님 법당에 있는 관세음보살님 쫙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은 관음보살님의 상호는 앞에 법당에 있는 가, 그분이 관음보살이 아니야. 원래는 우리가 형상화해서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어? 근데 가장 여기서 못, 이 쉽게 알 수 있는 건 삼라만상 자체가 다 관음보살님의 상호라 이 말이야. 형상이라. 바로 그래서 항시 관음경에도 내 앞에 내 부인이 관음이요, 내 자식이 관음이, 왜? 관음에 펼쳐지는 거야 모든 게. 어? 관음경이든 어떤 경이든 내 눈에 앞에 펼쳐지는 모든 그 대상 대상이 다 관음의 현신이다 이 말이야. 어? 저 멀리 따로 있는 것이 아니고. 그래서 관음보살님은 두두물물에 다 우리, 우리의 상호, 상호를 가, 보여주시는 거야. 어? 그 깊은 내막 속에는 어? 불성이라는 것, 어? 그 불성이라는 것을 우리는 가지고 있잖아. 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곧 불보살, 관음보살님이 뭐 부처로 또 관음경에도 하연하시잖아. 그와 마찬가지로 어느 것이든 무엇이든 정해진 바가 없다 이 말이에요. 관음보살님의 나타나신 상호는 정해진 바 없이 우리 두두물물에 다 나타나는데 지금, 지금 현재도 관음보살님이 계속 펼, 우리에게 지금 나타나고 있는 모습이야. 어? 내 앞에.
내 앞에 나타나고 있는데 어떤 모습이든 나타나고 있다. 근데 우리는 내 스스로 잣대로 모든 것을 관음보살님을 만들어 놓고 그분이 관음보살이라고 착각을 하는 것이지. 착각을 해서, 착각을 해가지고 내가 관음보살님을 알지 못하는 것이지. 이 관음보살님은 모든 내 앞에 지금 보이지는 모든 현상 자체가 다 관음의 현상이다 이 말, 상호다 이 말이야. 어? 그래 원료공심 상호심이라 그랬어. 어? 이게 진짜 중요한 겁니다. 어? 어떤 종교적인, 우리가 종교적인 지금 어? 이 관점에서 지금 이 법을 설하기는 관점이기 때문에 이 종교적인 입장에서는 이 계수관음 대비주 원료공심 상호심 이것이 진짜 중요한 거예요. 어? 모든 우리가 그러니까 이제 법상계에서도 법상과 법성이 둘이 아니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둘이 아닌데 우리는 계속 내 잣대로 모든 걸 둘이 이분법적인 사고로 계속 보이게 하려고 그래. 내 마누라다, 내 남편이다, 내 자식이다, 내 선생이다, 뭐, 뭐 스님이다, 뭐 이게 이런 그 이분법적 사고로 계속 우리는 바라보기 때문에 그 관음보살님이 두, 계속 우리에게 알려주는데도 그 모습을 나타내는데도 우리는 참다운 그 모습을 참답게 보질 못하는 거야. 어? 우리가. 이것이 우리 관음신앙의 지금 이 천수경이 이 처음부터 알려주려고 하는 거야. 그게. 너무 모르니까. 관세음보살님 따로 이렇게 모습을 나타나고 관음보살님 모습, 지장보살님 모습, 그 모습들을 우리가 만들어 놓은 잣대로 모든 걸 만들어 놓고 그분이 나타내야지 진짜인 줄 알고 착각을 하는 속에서 이 천수경에서는 관음보살님이 이렇게 모든 삼라만상의 두, 두도 다, 어? 내 모습이라는 것을, 어? 너희, 우리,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이 이제 원료공심 상호심이다. 그랬어. 자, 이제 우리는 이제 갈수록 천수경에서 이제 오, 오늘 이제 지금 이제 몇 구절까지는 이제 관음 신앙의 모든 그분이 관세음보살님이 계속 나타나면서 우리에게 알려주는 말을 하실 거야. 그러면서 우리는 이제 그 나중에 그 관음의 그 본질을 빨리 파악해서 우리가 관음이 돼야지. 지금 내가 이제 본인 앞에, 앞에 불자님들 앞에 나타난 내 모습도 관음이잖아. 어? 또 내 앞에 나타난 분 보살님들도 마찬가지로 관음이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 관음이야. 어? 관음인데 우리는 스님이다, 보살이다, 무엇이다, 뭐 이거 이거 저거, 어? 그런 그 이 이분법적인 사고방식으로 사랑 분별심을 내서 문제가 되는 것이지. 그래 이제 이 천수경은 그것을 분명하게 말씀 이제 우리에게 알려주려고 이제 계속 이제 어느 정도까지는 나와.
어? 그래서 이제 그때까지는 이제 신앙의 모태가 되고 나중에는 이제 관음의 가장 관세음보살, 천수경의 관세음보살의 가장 그 이 천수경을 알리기 위해서는 우리가 수행을 해서 십원육향이라는 것을 분명히 자각시키는 이제 이따 이제 설, 설법이 나올 거야. 이제 설법이 나오는데 요걸 분명하게 이제 우리는 이제 알아차려야 돼. 어, 십원육향으로 이제 음, 분명히 알아차리다 보면 우리 모든 우리 행하는 것 자체가 그냥 계속 어? 관음의 행위요, 관음의 진원이 되는 거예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성불하십시오.